오늘 말씀의 제목은 구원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찬송에는요 세 가지 힘이 있어요. 하나는 위로 올라가는 힘이 있고, 다른 하나는 나의 가슴 속으로 파고드는 힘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밖으로 뻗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요, 주님께로 가까이 이끌어주는 역할과 함께 위로 올라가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사야서 12장이 주님께로 이끌어주는 역할과 함께 위로 올라가는 힘을 발휘하고 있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분명한 이유를 노래하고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왜 감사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1절부터 봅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였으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요. 말씀 그대로 이겁니다. 한때는 무척 화를 내셨지만 이제는 화가 풀려 위로가 임하고 있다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 거예요. 마치 훈계를 받고 더욱 성장하는 자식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모의 훈계는 결국 자식을 위함 아닙니까? 그리고 자식을 향한 진노도 오래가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회복에 관한 시간이 등장하는데 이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날에. 이 그날은 어떤 날일까요? 앞장 11장에 연결되어 있는 그날입니다. 결론으로 말하면요, 1장부터 시작하여 11장에 이르는 그 날이에요. 그 앞장 11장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절에서 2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들어보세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서요, 결실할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결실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구원을 이루는 결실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날이 바로 이 날이에요. 이새의 줄기에서 나는 한 싹은 과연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러기에 1절에서 2절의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보내야 했는지, 그가 과연 누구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상황을 바꿔주시지 않는 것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것을 통해 구원을 이루신다는 말씀인 거예요. 보세요. 전에는 노하셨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뭐예요? 예수를 믿는 것으로 인하여 안위하심을 깨닫게 되니 주님께 감사를 드린다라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몰랐기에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노하시기만 한다고 생각하고 괴로워하며 고민하고 벗어나려 했지만, 이것을 안 다음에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 즉 죄에 빠진 백성을 심판하시되 남은 자를 돌아오게 하시고 심판의 막대기로 쓰던 앗수르를 꺾으시고 이제 장차 메시아에 의한 구원을 이루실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가 찬양을 하고 있는데 이 찬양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으로 나와 있습니까? 첫째로 뭐냐? 구원이에요. 2절을 볼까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니라. 이렇게 말씀이지만 사실 이 안에는요, 감탄사가 가득 들어있어요. 즉 이사야 선지자는 감탄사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어로 보니까 에브타우 벨로 에프하드 그래요. 내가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즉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I will trust and be afraid.
이러한 감탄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나라는 1인칭으로 노래하고 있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나의 구원, 내가 신뢰한다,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 왜 1인칭일까요? 그가 1인칭을 사용하여 노래하는 이 당시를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사야 선지자가 남유다에서 사역을 하였을 때 남유다는요, 우상 숭배로 찌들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앗수르에게 멸망당할 위기에 놓이게 만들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도망가라 그것이 아니라 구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자가 되시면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다가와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의 이 감탄사가 들어있는 이 강조는요, 어떤 면에서 볼 때 혼잣말이라는 표현도 할 수 있습니다. 혼잣말. 혼잣말이 주는 강조가 있거든요. 그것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요, 행동을 활성화하고요, 평가하게 하며 동기부여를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하자, 잘하자, 화이팅, 난 할 수 있어, 해보지 뭐. 이게 다 혼잣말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활성화하고 평가하며 동기부여를 주잖아요. 그런 의미로 볼 때 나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 1인칭도 혼잣말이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요, 우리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사도 바울이요, 로마서 7장 24절에 이렇게 외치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이요, 바울의 개인의 고백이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한 예를 더 들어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도 같은 맥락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는 자니라.
구원이요, 개인에게도 전체에도 다 포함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그가 찬양하는 내용 두 번째가 뭐냐? 용서입니다. 여러분, 용서는요, 구원의 과정이며 조건이에요. 구원은 내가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용서를 불교에서는 놓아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과연 용서가 놓아줌일까요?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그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만약에 놓아줌이라면 다윗이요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였던 그것을 굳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까지 보내어 그의 죄를 지적할 필요가 없죠. 놓아주니까. 놓아버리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이 시편 51편 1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가를 도말하소서. 죄인 죄, 자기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용서, 이거에 대한 소망 아닙니까? 죄를 인식하고 죄를 범한 그 죄의 용서를 구한 것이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자신의 죄를 기꺼이 용서하시고 죄책감을 없애 주실 것이라는 소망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보면요. 그날에 여호와의 구원이 임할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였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주의 진노가 돌아섰다. 하나님의 용서함이 있다. 과거의 흔적을 지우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을 것에 관한 노래가 바로 이것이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용서함을 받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진노가 접어졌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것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내용 세 번째가 뭐냐? 하나님은 나의 힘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경험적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힘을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란 얘기예요. 응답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란 거예요. 즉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역사되는 응답이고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되는 영적인 힘인 것입니다. 어제 제가 들은 얘기예요. 어느 목사님이요, 병원비가 75,000불이 나왔답니다. 이것을 낼 돈이 없어서 상심에 빠졌어요. 그의 친한 동로가 그것을 보고 그 목사님에게 다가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기도하라고 성도들에게 설교도 하고 권면도 하는데 왜 목사님은 기도 안 합니까? 기도했어요. 근데 왜 낭망하십니까? 목사님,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나요? 목사님, 저도 기도로 도울게요. 저도 기도로 중보할 것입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그 목사님은 친구 목사님의 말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요, 일주일이 지난 후 응답이 왔는데요, 병원에서요 2,500불만 내래요. 그러니까 이 72,500불을 탕감받은 것입니다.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힘이라고 그도 고백했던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은 나의 힘이라고 했던 이유가 뭐겠어요? 경험적 고백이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힘을 체험한 고백이었다는 말입니다. 영국에 한 변호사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예. 그는 젊은 나이에 성공의 길에 들어선 변호사였어요. 어느 날 의사당 앞에서 비중 높은 변호를 하기로 되어 있었던 그가요, 그 일에 대해서 많은 긴장과 부담감 때문인지 모르지만, 아니면 지나친 스트레스인지 모르지만 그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출세 가도를 달리던 그의 인생에 커다란 구멍이 났습니다. 망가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정신착란 증세까지 생겨가지고 정상적인 생활도 유지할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급기야 그는 자신이 더럽고 추한 무가치한 존재라는 자학함으로 자살까지 시도하게 됩니다. 그것을 본 그의 그리스도의 친구, 그의 크리스천 친구들이 그것을 막았고요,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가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회복될 때까지 사실 시간이 참으로 많이 지났어요. 걸렸어요. 온전한 회복이 되는데 무려 10년이나 걸렸습니다. 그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자신의 이 더럽고 추한 삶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으로 변하게 된 것에 향한 감격을 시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 시가 바로 이 찬송이에요. 찬송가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없도다. 한없이 있도다. 이 간증을 노래한 자가 누구냐? 바로 윌리엄 카우퍼입니다. 그가요, 영국 문학사에 있어서 고전 문학가로 손꼽힐 만한 인물이에요. 그가요, 어느 날 스가랴서 13장 1절을 읽다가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라는 이 구절을 읽다가요, 더러움을 씻는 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이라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세상의 굴레로부터 영원히 해방된 자유의 몸이 된 이 은혜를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에 대한 찬양을 한 것입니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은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요 새 힘을 얻어요. 이사야서 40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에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왜요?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하나님만이 구원의 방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은 나의 노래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래 가운데 가장 귀하고 고상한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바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강조하고 있는데, 즉 그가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이 노하셨다는 이 사실을 공개했잖아요. 즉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을 했다는 이 부분입니다. 이 하나님이 진노한 것에 대해서 사실 감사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 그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감사했던 것일까요? 진노가요, 결국 감사와 기쁨의 조건이 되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자신 안에 있는 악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어려움이 생겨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옷깃을 여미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도요, 하나님의 진노가 유익이 되었잖아요. 그가 시편 51편 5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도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요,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끊임없이 솟아나는 생수의 근원을 가진 것에 대해 기뻐하고요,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이사야서 55장 1절을 통해 우리를 초청하고 있어요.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 초청에 우리가 응하면 어떤 은혜가 임한지 아세요? 요한복음 14장 4절의 은혜가 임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가슴에 품고 이 구원의 노래를 주의 부르시는 그날까지 늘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